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고구마 절대로 이렇게 먹지 마세요. 이렇게 먹어야 병든 혈관이 살아납니다. 라는 주제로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여러분, 고구마는 우리에게 너무 친숙한 음식이죠? 하지만 잘못 먹으면 건강에 해로운 결과를 초래할 수 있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오늘은 고구마를 올바르게 즐기는 방법과 피해야 할 조리법, 그리고 다양한 요리법에 대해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고구마는 예로부터 구황작물로 우리 식탁에 올라왔습니다. 비타민과 베타카로틴, 폴리페놀 등 다양한 영양소가 풍부해 건강에 많은 도움을 주는데요. 미국 공익과학단체 CSPI에서는 고구마를 최고의 건강식품 10가지 중 첫 번째로 선정하기도 했습니다. 고구마는 비타민 A, C, E와 식이섬유가 가득해서 면역력 강화에도 좋고 항산화 작용으로 노화 방지에도 효과적입니다. 또한 장 건강에도 긍정적인 영향을 미친답니다. 이제 고구마의 효능에 대해 살펴볼까요? 첫째, 고구마에 포함된 베타카로틴과 강글리오사이드 성분은 항암 작용에 효과적입니다. 연구에 따르면 고구마를 자주 먹는 사람은 폐암 발생률이 50%나 줄어든다고 합니다. 폐암뿐 아니라 대장암과 위암 예방에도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둘째, 고구마의 비타민 A는 눈 건강에 큰 역할을 합니다. 눈의 피로를 줄이고 시력을 보호하는 데 도움이 되며 여러 가지 눈 질환 예방에도 효과적이죠. 셋째, 고구마의 풍부한 식이섬유와 수분은 장 건강과 변비 개선에 좋습니다. 장 운동을 촉진하고 장내 유산균의 번식을 도와 변비를 예방합니다. 그렇다면 고구마를 잘못 조리하면 어떤 문제가 생길까요? 첫째, 고구마를 튀기는 것은 피해야 합니다. 기름에 튀기면 영양소가 파괴되고 고열량, 고지방 식품으로 변질되죠. 특히 당뇨병 환자에게 위험할 수 있습니다. 둘째, 고구마를 설탕과 함께 조리하면 당분이 과다하게 섭취되어 혈당 문제를 일으킬 수 있습니다. 셋째, 고구마를 고온에서 장시간 조리하면 유해 화합물이 생성될 수 있습니다. 아크릴아마이드 같은 발암물질이 발생할 수 있으니 주의해야 합니다. 넷째, 고구마 과자나 칩 같은 가공식품은 첨가물과 방부제가 포함되어 있어 영양소가 결핍될 수 있습니다. 이제 고구마를 활용한 다양한 요리법을 소개할게요. 첫째, 삶은 고구마를 블렌더에 갈아 양파, 마늘과 함께 끓여 부드러운 스프를 만들어 보세요. 둘째, 삶은 고구마를 한 입 크기로 썰고 오이, 방울토마토, 적양파와 함께 섞어 건강한 샐러드를 만들어 보세요. 셋째, 으깬 고구마에 밀가루, 계란, 우유를 섞어 팬에 붙여 팬케이크를 만들어 보세요. 넷째, 채 썬 고구마를 팬에 볶아 간장, 마늘, 깨소금으로 간을 해보세요.
다섯째, 고구마를 얇게 썰어 에어프라이어에 구워 바삭한 고구마 튀김을 만들어 보세요. 여섯째, 삶은 고구마를 슬라이스하고 치즈를 올려 오븐에 구우면 고소한 고구마 치즈구이가 완성됩니다. 일곱째, 갈은 고구마와 부침가루를 섞어 팬에 부치면 바삭한 고구마 전이 됩니다. 여덟째, 삶은 고구마를 갈아 우유와 섞은 후 얼려서 건강한 아이스크림을 만들어 보세요. 아홉째, 고구마를 큐브 모양으로 잘라 간장, 설탕, 물과 함께 조리면 달콤한 고구마 조림이 됩니다. 마지막으로 삶은 고구마를 얇게 썰고 신선한 채소와 함께 스프링롤로 만들어 보세요. 자, 여러분. 오늘은 고구마를 어떻게 먹어야 하는지, 잘못된 조리법과 올바른 조리법, 그리고 다양한 요리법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올바르게 조리하고 섭취하면 고구마는 정말 훌륭한 건강식품이 될 수 있습니다. 다양한 요리법으로 고구마를 즐기고 건강을 챙기는 데 도움이 되길 바랍니다. 고구마를 잘못 조리해 건강을 해치지 않도록 주의하시고 오늘부터 올바른 방법으로 고구마를 즐겨보세요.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마시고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